재창기는 순조롭게 완료됐고 당신은 영웅에게 완벽한 마침표를 찍어줬죠.
어?
사람의 본질을 바꿀 수 있는 게 뭐지? 기억일까? 안타깝네. 결과는 정반대거든.
뭐야?
잠에서 다시 태어나 나와 함께 날아오르는 황룡이 되어라!
어? 등황!
산에 울린 용의 포효! 대지를 다스리고 하늘을 바쳐라!
오!
자, 허니. 망각의 바다에 가라앉아 나의 손님이 되어줘. 긴 밤이 다가왔네. 좋은 꿈을 꾸기 딱 좋은걸. 모두 다음에 또 봐. 독선적인 화합의 길을 걷는 자가 어떻게 그럴 수 있단 거지?
그곳에는 여명, 그리고 결국엔 떠오를 태양도 있다는 걸 아시잖아요.
결국엔 떠오를 태양.
새로운 생명이 움트기 위해서 그 씨앗이 죽어야만 한다.
오? 삼칠이랑
나는 개척의 앞길을 수호하는 자다!
이제 이 세계에 진정한 긴 밤을 가져오자.
썬데이? 뭐야? 그리고 뭐 인형들 있었는데?
개척에 전에 없던 결말을 써내려갈 거야.
아니 뭐야? 보보. 에버나이트. 아씨. 어? 어디서 본구도? 뭐지? 뭐냐고. 핵심 파츠일 것 같은데. 어? 단황. 진짜 약간 스킨 뭔가 장식품만 더 단 느낌인데? 오! 오! 오, 이거 중국에서 매출 좀 나올 것 같은 비주얼인데? 필살기? 황룡 5마리 그냥.
너와 함께하는 거야.
아니 스텔레 뭐야? 녹음본 뭔데?
운명의 길에 흥망성쇠에 상관없이 폭풍이 거세게 몰아쳐도 개척의 이름으로 너의 앞길을 지켜줄게.
불멸불후 맹렬한 기세로 재앙을 멸하라!
등황에서 아 뭐야 이거 진짜. 야 얘네 왜 이래 진짜. 돈 벌 생각이 없어? 뭐냐고! 응?
고난도의 도전을 추구하는 개척되는 버전마다 1회 업데이트요.
균형의 중재관? 뭐야? 이것 좀 읽어봐야겠는데? 어? 이거 설마 최종 컨텐츠 아니야?
극도로 개척자가 최종 스테이지를 클리어하면 신규 아이템 간섭 암호키 한 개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야 개빡세 보이는데? 랭크가 있어? 뭐야?
변수 주사위를 사용하여 5성 유물의 보조 속성을 재설정할 때 간섭 암호키를 함께 사용하면 한 개의 보조 속성을 선택하여 배제할 수 있으며 배제된 보조 속성은 이번 재설정에서 강화되지 않아요.
깡깡이 죽어! 오 개이뻐.
훈장을 획득할 수 있답니다.
비아냥이라니 너무 귀엽잖아요.
펫 되거든요?
아니까 한번 해볼래요.
넥서스 아니마로. <laughs> 아니 근데 뭐야?
신규 대규모 상시 컨텐츠 강렬한 등장!
최종 컨텐츠?
무한한 전략으로 전장의 판도를 뒤집어라! 10인을 조합해 당신만의 최강의 라인업을 선택하세요.
왜? 뭐야?
캐릭터 조합을 연구하고 강력한 유대감을 활성화합시다.
뭐야? 오토체스야?
콘텐츠 전용 캐릭터 스킬이 당신의 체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화폐 전쟁 3.7 버전 정식 오픈! 기대해주세요.
그러나?
내가 미니게임을 싫어하는 게 아니야.
쓰면 모션 생기는 그런 거 아닌가?
애니팡도 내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애니팡만 내고 넘어가는 게 싫었던 거야.
난 사줬는데.
이렇게 개척 임무도 줘. 신캐 배포해줘. 최최종 컨텐츠 만들어줘. 신규 컨텐츠 만들어줘. 그리고 애니팡도 줘. 이러면 좋다 이거야. 다 해줬잖아 그냥. 오씨. 오씨 너무 망했네.
그래도 카프카 수류탄은 절대 안 줄 거야.
아니 여기에 심지어 스토리 다시 보기를 줘?
심지어 킨텍스 공지까지 했다는 거임.
그거는 별로 <laughs> 상관없긴 하다는 거임. 그건 알고 있었다는 거임. 일단은 이번 버전 다 떠나서 단황, 등황 배포가 너무 어이없어. 왜냐면은 황금용을 썼다는 건 중국 서버에서 어떻게든 매출을 뽑아 먹겠다는 강렬한 의지였거든요. 이거를 그냥 무료로 준다고? 너무 좋아요. 유입들은 이제 탱커도 챙겨갈 수 있고 3.4 버전에서 딱 오케이 전반전 인정. 야 이제 3.5, 3.6 쉬고 3.7 잘 준비하자. 휴가들 갔다 오고 그래 놀러들 가. 집에도 고향도 갔다 오고 해. 근데 아무도 안 가. 사장님 저희 끝장 보겠습니다. 3.5 버전에서 그냥 예상치 못한 잔다르의 원맨쇼 뭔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짜 보여줬다는 거야. 잔다르가 거기서 화끈하게 3.5 버전 캐리하고 오케이 잔다르 진짜 너 예상 못했어. 오케이 인정. 자 3.6은 이제 진짜 쉬워. 3.7만 잘 가보자고. 이거 3.6 뭐냐고 대체. 지금 0.6 버전이 어떤 느낌이냐면 보통은 1시간짜리 축제 이벤트 줘. 그리고 애니팡도 줘. 이거야. 이거라고요. 원래 이게 맞아. 0.6 버전은. 더 이상 나는 옛날로 돌아갈 수 없어요. 이제 맛을 봐버렸어. 4버전에서 나는 더 큰 걸 기대할 수밖에 없어. 자 여러분 우선은 이건 예상했었죠. 개척 임무 신규 챕터 긴밤 속에 다시 대지로. 개척 임무 요즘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보나마나 재밌음 확정 뭐 이런 거 아니야.
호들갑 떨지 마. 지금 자꾸 취해가지고 뭔가 자꾸 지금 어깨뽕 올라가는데, 오케이, 재밌으면 확정은 모르겠고 아무튼간에 개척 임무여서 고맙다. 분량도 3.5 버전도 그렇고 계속 해자로 준단 말이에요. 이게 끊임없이 메인 스토리 내주는 거 일단은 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번에 근본 우리 동료들 이격 버전이야. 제니치랑 이노우의 각성 버전이기 때문에 또 굉장히 의미가 있는 버전이란 말이죠. 시실렌스 캐리드라랑 또 다르게, 게다가 또 372는 굉장히 의미심장한 뭔가 벌써 있는 것 같죠? 기대가 되고요. 신규 보스인데 못생겼어. 근데 어쨌든 간에 지금 말하는 본세를 봐서 실드 메타가 잠깐 혹은 길게 올 수도 있다, 뭐 이런 암시가 되는 것 같아요. 지금 갑자기 실드가 부활했습니다. 그 실드가 확 죽었었잖아. 자기 피가 깎여야 되는 메타였단 말이에요. HP meta. 근데 다시 한번 실드를 좀 밀어주려는 그런 의도가 보입니다. 자, 그리고 신규 캐릭터 보겠습니다. 에버나이트. 얼음 기억입니다. 파티의 기억 정령들을 데미지 올려주는 서브 딜러 혹은 서포터 느낌으로 나왔어요. 제대로 된 거는 까봐야 되겠지만, 예를 들어서 카스토리스, 아글라이아, 히아킨 이런 친구들 어쨌든 데미지 쏠쏠하게 하잖아요. 특히 카스토리스가 기억 정령 의존도가 높은데 에버나이트가 붙어서 좀 고점이 더 올라가지 않을까. 기억 파티를 또 쓰실 분들은 꼭 가져가야 될 캐릭터 아닌가 싶어요. 에버나이트는 돈 내고 사 먹읍시다. 단황 준대잖아. 비즈니스야, 비즈니스. 거래하자고. 그래서 기억 정령이 많을수록, 그러니까 기억 위주로 파티를 짜가지고 순수 기억 팟에서 좀 뭔가 활약을 하지 않을까.
증가시킬 수 있으며 많을수록 더 많이 증가해요.
피 조금씩 깎이는 거.
구질이 일정 스택수에 도달하면 해파리는 즉시 행동하고 모든 적에게, 여기서 키포인트! 필살기를 발동하면 모든 적에게 피해를 가함과 동시에 에버나이트와 해파리는 가장 어두운 수수께끼
자, 그리고 후반에 단항 등황 배포하는 캐릭터죠. 배포한다니까 더 잘생겨 보이네. 나는 그래서 뭔가 기존 단황에 장신구만 좀 붙여가지고 냈다는 느낌이었는데 배포라면 얘기가 다르죠. 자, 물리 보존입니다. 이번에 실드 메타가 온다 그랬죠? 실드를 제공을 하는, 그리고 약간의 아군 한 명을 전우로 삼아가지고 걔한테 버프를 주는, 파이논이랑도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supporting에 특화된 탱커로 나왔습니다. 전우애가 깊은 친구 같아요.
지정된 아군 캐릭터를 전우로 만들고 용령을 소환하며 동시에 모든 아군에게 중첩 가능한 실드를 제공해요.
중첩 강 실드. 디버프 해제도 있습니다.
내뱉은 말은.
이렇게 보니까 <laughs> 캐리드라 진짜 남미새네. 캐리드라가 남캐들이랑 연이 많더라고, 파티 짜보면은.
그리고 필살기를 발동하면 저는 모든 적에게 피해를 가하고 모든 아군에게 실드를 제공해요.
그냥 모든 게 다 쉴드야.
캐리드라의 역할은 왕.
모든 게 다 유지력입니다. 그리고 추가 공격 기믹이 있죠. 그래서 추가 공격 파티에도 활용이 가능하지 않을까. 파이논 파티와 추가 공격 파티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래서 3.7 전반에 에버나이트 픽업이고요. 그 다음에 복각으로 더헤르타가 또 옵니다. 더헤르타 겁나 많이 복각하네요. 그리고 후반은 단항 등황, 동시에 아낙사 같이 픽업합니다. 자, 그리고 붕괴 넥서스 아니마 테스트장이 열렸습니다. 엄청나게 귀여운 드로마스 키우기가 나왔고요. 그리고 탱탱물범 알까기 하는 거 있죠? 이거하고 종이새 애니팡 복각했습니다. 이건 뭐 30인 동시에 해서 랭킹 보이는 그런 시스템도 가져왔고요.
근데 이제 이상중재라는 게 나왔어요. 이게 이제 핵심인데, 그동안 최종 컨텐츠로 가면 혼돈, 허구, 종말, 철인 3종이 딱 있었는데 이제 그 이상의 콘텐츠가 나왔습니다. 얘는 3파티예요. 파티가 3개가 필요하고 그만큼 좀 고인 사람들이 편하겠죠? 여기에 플러스 3파티 이후에 최최 최종전이 있어요. 얼마나 강할지 모르겠지만 지금 동시기에 원신이 지맥 제압전이라는 게 나왔잖아요. 근데 지맥 제압전 생각해보면은 난이도를 요즘은 좀 세게 잡는 거를 기조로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강력한 콘텐츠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미 비주얼부터 쉽지 않죠. 대신에 여기가 신박한 보상들이 나오는데 또 주사위를 하나 줍니다. 이걸 쓰면 원하지 않는 옵션 하나를 잠그고 reroll을 칠 수 있어요. 즉 깡방은 절대 안 붙어. 대신 얻긴 좀 힘든 재화일 것 같고, 이거 신규 재화 하나 무료로 뿌립니다. 강화템 돌릴 거 있으신 분들은 써보시면 될 듯. 자, 여기에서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2배 드랍 뭐 이런 거 신규 유물 여기까지 좋다 이거야. 근데 놀랍게도 그동안 봤던 스토리 다시 보기가 생겼어요. 그냥 다시 보기, 돌아가서 다시 볼 수 있어. 그리고 호요랜드 참가합니다. 뭐 당연하죠. 참가 안 할 리가 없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뜬금없는 거 하나 나왔어.
콘텐츠 전용 캐릭터 스킬이 당신의 제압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보면은 보스 연출들이 나와 있거든요. 이게 지금 보면은 뭘 10명을 합쳐가지고 뭐 시너지 효과를 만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것 같은데 정확히 어떤 건지 몰라요. 근데 상시 컨텐츠입니다. 어쨌든 간에. 그동안 상시 컨텐츠, 상시 대형 컨텐츠라고 하면 차구나 우주 같은 그런 느낌인데 이번에는 로그라이크가 아니라 좀 새로운 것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그동안 유저들에게 허락하지 않았던 보스 연출을 다시 가지고 오는 느낌. 그래서 카프카 수류탄 연출이나 연경의 검의 진성 떨어뜨리기 뭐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지 않을까. 아, 참고로 이거 화폐전쟁 .7 버전에 나옵니다. 이번에 안 나오고 예고만 한 거고, 3.7 버전은 뭐 그냥 멋짐 확정이고 적수 없음 확정이고 확정이 아니면 안 돼. 근데 이제 다만 3.5, 3.6이 걱정이 됐었는데 3.6이 이렇게 알차게 나와버리면 안심입니다. 이렇게 해서 스타레일 3.6 버전 특별방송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다. 알찼다.